안녕하십니까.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 구간입니다.
오늘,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오늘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 구간입니다.
경기도
주의하십시오.
화성 정남으로 달려갑니다.
전방에 낙석 주의 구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 구간입니다.
정남에서 첫 번째 하차를 하고 경기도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시속 제한 높이 사 점 오.
어, 수원시 금성구로 가면 됩니다. 제품은 정남이나 고색동이나 각각 한 팔레트입니다. 여러분, 주말 휴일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토요일날 어, 대구에 있는 한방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고, 그리고 대구에 있는 우리 큰아들, 대구에 있는 우리 큰아들 자취방에 가서 이야기를 좀 하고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일요일날은 이런 아침에 일어나서 텃밭에 가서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자란 뭐 채소나 고추, 상추, 토마토, 가지 어, 직접 가꾼 텃밭에서 수확을 해서 왔습니다.
전방에 추락 주의 구간입니다.
아, 맞아. 그걸 그리고 감자, 감자를 캐고 왔습니다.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캐어보니 광주리로 두 박스 정도 나왔습니다. 음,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집에 와가지고 어, 감자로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감자 부침개 해먹고 또 이제 전구지 부추
전방에 야생동물 지역 지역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부추 부침개도 만들어 먹었습니다. 아이들이 어제하고 뭐 어제 아래부터 해가지고 쭈꾸미를 먹고 싶다 해가지고 어, 쭈꾸미 삼, 사면서 전구지에다 부추전에 들어갈 간단한 해물, 뭐 오징어 같은 거 마트에 가서 구입해가지고 점심때 어, 가족들과 같이 만들어 먹었습니다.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부추 같은 경우는 맛있었습니다. 직접 뭐 부추를 휘가지고 어, 해먹으니까 뭐 향도 좋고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어, 좋았습니다. 어, 오늘 뭐 이렇게 안개가 많은 게 보니까 안개가 많은 것을 보니까 마, 많이 무더울 것 같습니다. 어, 퀵 서비스 하시는 사장님이나 용달 하시는 사장님 집에 나오실 때 음료수 좀 넉넉하게 챙겨서 나와야지 될 것 같습니다. 요즘은 뭐 습도가 많아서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많이 흐릅니다. 땀을 많이 흘리면 탈수 현상이 날 수 있으니까 많이 챙겨서 나오십시오. 오늘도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어, 월요일 활기차고 기분 좋게 출발하십시오. 저는 경기도 화성 정남과 수원 고색동으로 열심히 한번 달려가 보겠습니다.
전방에 야생동물 지역 지역입니다.
오늘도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여기는 봉탄 봉담 고속도로 이 이쪽입니다. 어, 서오산 분기점 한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잠시 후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차량 정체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정남까지, 저 경기도 화성 정남까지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오늘 월요일이라서 그런지 차가 정체가 됩니다. 조금만 더 가면 목적지인데 정체가 많이 됩니다. 여기 오면서 어, 음성 금왕 휴게소에서 어, 같이 일하는 동료 세 분과 같이 어, 모닝커피 한잔 마시고 어, 출발했습니다. 여기까지 차량 소통은 좋았는데 음, 서오산 분기점 오니까 정체가 조금씩 됩니다. 뭐 조금만 지나가게 되면 정체가 풀리겠죠. 답답하게 따라가 봅니다. 화성 정남으로 구미로 가는 제품 상차하러 왔습니다. 어? 여기가 또 아닌 것 같네. 맞나 모르겠네. 어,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잘못 들었어요. 음, 길이 좀 이상합니다. 길이 이상해요. 다시 돌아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내비가 가리키는 방향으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다시 갑니다. 음, 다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어, 이쪽에 길이 없는 것 같은데, 어, 내비가 이쪽으로 가르쳐 줍니다. 와, 내비가 왜 이런 길을 가르쳐 줄까?
약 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합니다.
완전 여기 산 밑입니다. 아이고야, 큰일 났습니다. 길을 잘못 들었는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합니다.
그래도 길은 계속 있네. 아이고야, 무슨 이런 길을 가르쳐 주지? 여기 있어. 자, 아, 그래도 길은 나옵니다. 계속.
약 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어, 다 왔다가 나오는데 어디지? 와, 무자. 다시 어디 교디. 음, 어디를 말하는 것인고? 음, 여기 같습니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아, 맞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이고야. 자, 담당자분에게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에 도착, 아, 마켓 도착했습니다. 상차주분하고 통화해 보겠습니다.
알려드립니다.
여기는 충남 천안 동남구 풍세면입니다. 음,
잠시 후 좌회전합니다.
여기서 보자, 대구 달서구로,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음, 대구 달서구로 가는 그 일 톤 탑차 용달짐, 어, 상차 가는 길입니다. 팔레트 한 개라고 이야기하네요.
지금 곧 있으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열한 시 상차, 어, 약속을 받았는데 지금 열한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어, 천안에서 싣고 대구 달서구 오람동으로 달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여기가 좀 이상하네요. 이 길이 맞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건물 자체가 좀 멀리 찍히는데, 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요스 우회전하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맞나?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약 백오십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 주변이 맞다고 하는데, 어, 맞나? 어, 보자. 어, 도착했습니다. 맞습니다. 앞에가 보이네요. 어, 근데 문이 잠겼네. 저쪽 앞쪽인가? 어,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어, 문이 잠겼는데, 저, 아, 나오시는구나. <laughs> 차를 보고 나옵니다. 음, 자, 일단 상차하고 난 다음에 들어가겠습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칠 미터입니다.
여기 경북,
잠시 후 선산 산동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여기는 경북 구미 산동입니다. 어, 구미 경운대학교 부근입니다. 화성 정남에서 상차해서 온 제품을 지금 하차하려고
약 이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하는 겁니다. 어, 경운대학교 부근 회사 목적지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여기는 전번에 한번 가본 것 같습니다. 도착하니까 기억이 나네요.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경치 좋고 물 좋은 곳 여기입니다. 여기서 쭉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저기가 맞나 모르겠네. 여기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내비게이션은 여기가 맞다가 나오네요. 여기가 맞습니다. 일단 뭐든지 도착하게 되면 담당자분하고 통화를 먼저 해야 됩니다. 여기가, 여기는 본관인 것 같고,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저 위에 위쪽 건물로 가봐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철이 있어가지고 출렁출렁합니다. 살짝 고개입니다. 자, 이건 아마 저쪽에 내리는 것 같은데, 좌측 부분에. 여기에서, 여기에서 담당자분에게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대구 달서구에 도착했습니다. 중소기업청 네거리, 여기에서 우회전 하라고 합니다.
잠시 후 성서산업단지 방면으로 우회전합니다.
성서 산업단지 우회전 하라고 합니다. 목적지까지 한 이백 미터 바로 앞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상주 계명대학교 방면으로 좌회전합니다.
어, 여기 보이는 저것이 정면에 보이는 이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어, 오, 그런데 이게 들어가는 입구가 어떻게 되지? 어, 이렇게, 야야야야야. 나도 좀 가자.
나도 좀 가자. 차량들이 안 비켜주네요. 도착했습니다. 오, 차를 어디에 대야 되지? 후진으로 대야 되나? 어, 어, 일단은 여기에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차를 대고 차를 대고 담당자분에게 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상차해온 물건이 어, 드럼통, 드럼통 화학물질이라 차가 울렁울렁한 게 운행하기 엄청 힘들었습니다. 일단은 아무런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천안 동남구 풍세동에서 대구에 도착했습니다. 담당자에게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십니다. 저 천안 풍세에서 물건 싣고 온 기사입니다. 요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하차 좀 부탁드릴게요. 담당자분께서 지금 나온다고 하네요. 여기는 경북 칠곡군입니다. 칠곡군 칠곡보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야상짐은
전방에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제한 높이 사 점 오 미터입니다.
경기도 의왕으로 가는 화물입니다.
내일은 의왕으로 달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오늘 사무실 오다가 일찍 나와서 퇴근을, 퇴근을 딴 날보다 일찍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 세 시 사십오 분 정도 되어갑니다. 오늘도 아무런 사고 없이 하루를 마쳤습니다. 아침에 화성 정남 쪽에 하차를 하고 그 다음 경기도 수원 금성구의 마지막 짐을 내리고 다시 지방으로 오는 화성 정남에서 구미로 오는 다마스 화물짐을 싣고 왔습니다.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내려오는 길에 충남 천안시 풍세면에서 대구 달서구 성서 산업단지로 오는 일 톤 탑차용달 오 달을 픽업해서 내려왔습니다. 천안에서, 천안에서 대구로 오는 탑차용달 화물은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사용자 도로 구간입니다. 주의하십시오.
화학약품 드럼통입니다.
약 칠 킬로미터 전방에서 사용자 도로 주의하십시오.
드럼통 상차해서 올 때 안에 약품이라서 차량이 약간
잠시 후 사용자 도로 구간입니다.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흔들림이 있었는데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운행하기 조금 조금 불편했습니다. 어떻게든 간에 무사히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경북 구미와 대구 달서구에 하차를 잘 했습니다. 내일은 의왕으로 운행을 하면 되겠네요. 칠곡보를 지나가니 조금씩 비가 내립니다. 내일 아침 날씨가 어떨지 뭐 내일 아침에도 계속 비가 내릴지 모르겠네요.
전방에 안개지역입니다.
오늘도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용달 화물 하시는 사장님이나 퀵 서비스 하시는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바이바이.